안녕하세요. 보거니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팔월 한 달 동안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알다시피 제가 일 학기 동안에는 기간제 업무를 해서 솔직히 많은 공부를 하지는 못했어요. 방학을 맞이한 그때 저의 상태는 일단 교육학은 저만의 단권화 노트를 만들어 놓은 상태였고요. 계속 한 강사님의 커리큘럼을 따라가면서 강의를 듣고 있던 상태였고, 이제 전공 같은 경우는 오, 유월 달부터 단권화 노트 수업을 들으면서 단권화 노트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부족한 부분은 이제 강론서 보면서 마인드맵 작업과 단권화 노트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완성된 상태도 아니었고 하고 있던 중. 그러던 중에 이제 방학을 맞이하게 되죠. 이제 방학 동안에 저의 플랜은 지역사회 간호학과 정신간호학 이거를 방학 동안에 꼭 다 끝내고자 이렇게 플랜을 짰습니다. 그래서 저는 공부 시간은 일단 아침에 다섯 시나 여섯 시쯤 일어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매일 다섯 시, 여섯 시에 일어났으면 좋겠지만 힘든 날에는 좀 늦게도 일어나긴 했는데 그래도 적어도 아홉 시까지는 도서관에 가는 생활 스터디를 하고 있어서 대부분 여덟 시, 여덟 시 반 이렇게까지 도서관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전 시간에는 이제 교육학 공부를 좀 했어요. 제가 공부했던 방식은 이제 강의가 올라오는 날에는 강의를 듣습니다. 이렇게 배속으로 강의를 들으면서 이제 강의 노트나 책에 강의 내용을 적습니다. 그 다음 날에는 어제 배웠던 강의 내용에 대해서 뭐 개념이라든지 아니면 일, 이월, 삼, 사월에 했던 그 개념 노트나 책을 보면서 부족한 부분을 좀 채워 넣는 작업을 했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선생님께서 개념 정리라고 이제 시험 문제 같은 문제 같은 걸 내주셨어요. 그 문제를 보면서 책을 보면서 그 답안을 한번 구성을 해보고, 그 다음에 모범 답안을 보고 그거를 또 외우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이런 작업을 마친 뒤에는 저만의 단권화 노트에 공부했던 내용을 추가하는 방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열 시, 열한 시까지는 이제 제가 부족했던 부분들을 공부하면서 교육학은 공부를 했었고, 이제 일요일 같은 경우는 오프라인 스터디, 교육학 스터디를 오전 시간에 했었어요. 같은 강사님을 듣는 선생님들끼리 모여가지고 그 주에 들은 강의 내용에 대해서 문제를 강사님이 내주신 걸 한번 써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전공 과목 같은 경우는 모의고사 진행을 했는데요. 교육학을 열 시까지 공부를 했다고 하면 그 다음에 뭐 이, 삼 교시 시험 문제를 그 시간 열두 시까지는 풉니다.
제가 공부량이 너무 부족해서 풀 수 있는 게 솔직히 없었어요. 열두 시까지도 다 못 채우는 경우가 너무 많았습니다. 너무 답안 구성이 그때는 하나도 되어 있지가 않아서 이제 시험 문제가 올라오면 어, 하루는 그렇게 시험 문제를 풀었고 그 나머지 시간에는 제가 계획했던 지역사회 정신간호학 이렇게 나머지 시간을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를 풀었으면 그 다음날 강의를 듣습니다. 제가 풀어놨던 거에 대한 강의를 들으면서 선생님이 주신 그 모범 답안지에 강의 내용을 추가하면서 듣고 강의를 다 들은 후에는 이제 또 저의 정신간호학, 지역사회 간호학을 공부를 했습니다. 강사님 강의도 들은 그 다음 날에는 모든 문제에 대한 강론서를 봤습니다. 이제 그 시험지 밑에 공란에다가 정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문제를 쭉 다 정리를 하고 또 나머지 시간에는 뭐 지역사회 정신간호 공부를 했고 그 다음 날에는 그 정리했던 거를 이제 단권화 노트에 좀 옮겨 넣는 작업을 했습니다. 강사님이 만약에 당뇨약에 대한 문제를 냈다고 하면 그 당뇨약에 대해서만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저는 당뇨병을 싹 공부했으니까 거의 저는 한 문제를 푼 게 아니라 한 질환을 공부를 했죠. 만약에 뭐 지역사회 간호학 문제에서 뭐 건강증진 모형 뭐 이런 게 나왔다고 하면 그 모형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그 이론 관련된 것들 한 번씩은 눈으로 다 훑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는 한 문제 가지고 공부의 범위가 상당히 넓었던 거죠. 그렇게 진행을 하면 일주일 동안 그 강사님의 문제도 보고 나만의 공부도 되고 그리고 내가 계획했던 지역사회 간호학, 정신간호학 공부까지 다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정신간호학, 지역사회 간호학도 같이 공부한 게 아니고 일주일은 지역사회 간호학, 그 다음 주에는 정신간호학 이렇게 나눠서 공부를 했고요. 지역사회 간호학, 정신간호학을 공부하면서 느낀 거는 제가 공부를 너무 늦게 시작했다 그 부분을. 이제 그 부분이 상당히 양도 많고 정신간호학 같은 경우는 보다 보면 너무 재밌긴 해요. 너무 재밌긴 한데 어, 이론이라든지 뭐 정신역동, 발생이 왜 됐는지, 그리고 예후, 간호 이런 부분을 보다 보니까 너무 양이 많았고, 지역사회 간호학 같은 경우도 이제 지역사회 간호학의 출제 빈도가 더 많아지다 보니 꼼꼼하게 보다 보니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지역사회 간호학, 정신간호학, 강론서를 다 보는데 이 주, 이 주 이렇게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도 그걸 다 완벽하게 보지는 못했지만 한 번은 꼭 보자 라는 생각으로 지역사회 간호학, 정신간호학을 한 달 동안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공부 장소 같은 경우는 전 집에서도 했고 도서관에서도 했습니다. 저는 집에서 공부하는 게 정말 좋았거든요. 그 화장실 왔다 갔다 하는 동선이나 밥 먹는 동선이나 제가 원하는 시간대에 원하는 걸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이제 침대가 바로 옆에 있어서 누울 수 있다는 단점이 존재하긴 하죠. 그러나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을 좀 줄일 수 있어서 도서관에 가서도 했다가 집에서도 했다가 했고요. 전 밥 먹는 시간 같은 거를 좀 많이 줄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저는 삼시세끼를 꼭 다 먹어야지 라는 주의는 아니어서 배가 고프면 밥을 먹자 라는 주의였어요. 독서실을 갈 때도 이제 밖에서 사 먹기보다는 김밥 같은 거를 사가지고 가서 잠깐 쉬는 시간에 나와서 먹었고, 아니면 공부하다가 뭐 우유 같은 거를 챙겨 먹거나 두유 같은 걸 챙겨 먹으면서 좀 그런 불필요한 시간들 줄이려고 했고요. 뭐 커피 타임 너무나 좋지만 저는 커피 같은 것도 그냥 공부하면서 홀짝홀짝 마시는 게 좋아서 저는 따로 커피 먹기 위해서 시간을 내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수면 시간. 수면 시간 같은 경우는 저는 열두 시? 열두 시쯤엔 잤어요. 열두 시, 한 시 정도에는 잤고 많이 자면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이렇게 잤습니다. 그러나 몸의 컨디션이 안 좋거나 좀 몸이 아프거나 한 날은 끝까지 막, 아, 오늘 계획했던 거 해야 돼 이렇게까지는 하진 않았어요. 그때는 충분히 푹 쉬고 다음날 좋은 컨디션으로 공부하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해서 그때만큼은 그냥 푹 쉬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구월부터 저의 계획은 직강을 다니면서 그 커리큘럼을 꼭 따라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팔월이 저의 부족한 공부를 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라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듣고 있는 강사님의 커리큘럼도 따라가면서 제가 부족했던 공부도 하면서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하반기로 넘어가기 전 마지막 팔월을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모든 과목에 대해서 이론이 잘 정립되어 있는 선생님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도 너무 나는 이걸 알아 이렇게 넘어가지 마시고 내가 놓친 부분이 뭐가 있었나 좀 더 다잡아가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팔월이 정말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팔월 열심히 공부하셔서 여러분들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힘내시고 안녕!